영일대 시계탑이 드디어 그 모습을 드러냈습니다. 너무 이쁘네요. 시계도 추도 왔다 갔다 시계부활이라고 하죠. 어, 시간도 아주 정확합니다. 저 멀리는 포항에서 최근 가장 명소가 된 스페이스워크 있고, 저 바다 한가운데 있는 정자 같은 것은 영일대입니다. 그리고 이 시계탑을 위해서 우측은 바로 포항제철소가 있습니다. 어, 다시 한번 쭉 전면을 둘러보겠습니다. 뒤편을 한번 가보죠. 어, 상가가 즐비하게 들어서 있습니다. 다낭의 미케비치보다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바로 앞에는 샌드아트 작업을 하고 있네요. 아마 페스티벌이 곧 열릴 것으로 예상됩니다. 굿뉴스 포항시민방송국 강동진 기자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